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 청년부들이 지금 많이 감소하고 또 부흥의 숨결이 멈춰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 신광두레 교회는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더 성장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교회학교를 위해 수고하는 우리 교역자, 또 교육사, 우리 선생님들 위해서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미국의 주일학교 학생들을 향해서 선생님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분들이 있으면 이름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있으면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조지 부시요, 클린턴이요, 뭐 여러 사람 얘기를 쭉 하는데 구석에 있는 한 학생이 손을 번쩍 들더니 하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요 하고 딱 자신 있게 얘기하길래, 아니 죽은 분 말고 살아있는 분 중에서 한 분을 얘기해 보세요 그랬더니, 선생님, 예수님은 살아계세요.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앞으로 계속 살고 계세요. 살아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질문을 잘못 던진 겁니까? 학생이 대답을 잘한 겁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의 특징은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한번 요한계시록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자, 요한계시록 1장 8절, 17절, 18절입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우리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셔서 살아나신 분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시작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의 특징은 지금 살아 역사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2025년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그게 오늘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저는 오늘 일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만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산자 가운데 가야 만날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 24장 5절입니다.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지금 여자들이 예수님을 찾으려고 어디로 갔다는 겁니까? 무덤으로 갔다는 겁니다. 무덤을 찾아가서 수의를 입고 누워있는 시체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무덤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들이 모여있는 동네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산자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영원히 사시는 이에게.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가 살아난 후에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어디로 가리라? 갈릴리로 가라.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려면, 살아있는 예수님을 만나려면 무덤으로 가야 됩니까? 갈릴리로 가야 됩니까? 예. 내가 살아나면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겠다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인들은 어디로 갔습니까? 무덤으로 주님을 찾아갔지만 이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려면 갈릴리로 가야 되는 거죠. 왜? 그분은 어떤 하나님이냐? 마태복음 22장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32절 시작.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 말씀을 확실하게 읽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은 자들 사이를 뒤집고 다녀서는 절대로 만날 수가 없고 산자 가운데 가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을 만나려면은 과거가 아닌 지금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자, 현재 속에서 누가복음 24장 3절입니다. 시작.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지금 여인들은 무덤 속으로 주님을 찾아갔지만 우리 주님은 이미 부활하셔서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않고 산 자 가운데 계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과거가 아닌 현재의 삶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28장 5절 말씀, 우리 여인들의 삶을 한번 보십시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지금 많은 여인들이 어디로 지금 주님을 찾아갔습니까? 무덤 속으로 찾아갑니다. 아직도 여인들의 기억 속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시체를 내려서 무덤에 안장한 그 기억만 있는 겁니다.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고통당하시면서 무덤 속에 가 계신 그 예수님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과거에 매여 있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과거에 매여 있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현재, 지금, now and here, 여기 살아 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단 말이죠. 그런 예수님을 과거에 가서 찾아보려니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우리의 삶은 늘 과거에 매여 있습니다. 6.25 전쟁 때, 베트남 전쟁 때 내가 이래. 제가 괌에서 목회할 때 어른들 몇 분 만나면 베트남에서 전쟁 마치시고 괌으로 오신 분들이 2시간 동안 베트남 전쟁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시는데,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만날 때마다 과거에 매여 있어가지고 지금 내가 어떻게 하는 걸 얘기하지 않고 과거에 6.25 전쟁 때, 베트남 전쟁 때, 내가 보옥대에 갔을 때 이런저런 얘기들을 끊임없이 하는 물론 과거의 추억과 또 열심히 일했고 수고했던 것들을 살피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과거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제자들에게 여전히 어제의 예수, 십자가에 달린 예수, 무덤 속에 계신 예수만 생각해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주님은 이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살아계셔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주인 되셔서 우리 삶을 이끌고 계시는 그 주님은 지금 현재 산자 중에 역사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 주님을 우리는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계속해서 23장 55절입니다. 시작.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가를 보고. 지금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 시체를 어떻게 어디 두었는지를 지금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너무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밖에 안 됐으니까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보고 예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 산소를 찾아가는데 산에 올라갔는데 풀이 자라가지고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야, 요 근방인데 어디 안 보이네? 아니, 형님도 모르고 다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찾습니까, 그거를? 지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는데 여긴 같기도 하고 저긴 같기도 하고 온 산을 헤매다가 결국 못 찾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3일밖에 안 됐거든요. 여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피를 흘리고 그렇게 고통당하시면서 시체를 안장한 걸 어디 두었는지를 지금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 무덤으로 지금 찾아갔는데 갔더니 예수님이 뭐 한 것입니까? 무덤에 계시지 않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오히려 과거의 기억이 예수님을 만나는데 방해가 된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2000년 전에 팔레스타인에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시고 어떻게 돌아가셨나 그것만 기억하다 보면은 과거의 예수님만 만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과거의 예수님도 중요하지만 지금 살아계시는 예수님이 내게 필요한 거예요. 내 병을 고쳐주시고 내 삶을 이끌어주시고 내 사업이 지금 파산돼가지고 살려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우리의 관계를 맺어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우리 교회를 이끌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6월 3일 대선을 바르게 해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과거에 예수님 찾아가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저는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현재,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단 말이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직 과거가 아닌 현재의 삶 속에서만 찾을 때 만나게 될 줄 믿는다 이 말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죽은 자의 삶 속에 계시지 않고 산 자 가운데 함께 계시는 그 주님을 만나야 되고, 과거가 아닌 현재의 삶 속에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는 우리 교회 일부 가족들, 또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중요한 거, 오늘 여러분이, 저는 이걸 다 지금까지 다 잊어버려도 요거는 꼭 기억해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기억할 때 부활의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6절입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하라? 기억. 뭘 기억하라는 겁니까? 말씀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할 때 여러분의 신앙은 단단히 지킬 수 있습니다. 여인들이 그리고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는 말씀을 잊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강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삶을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강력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제대로 저는 이끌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느낌에 의존하고 오감에 의지하고 지난 과거 체험 그리고 내가 겪어온 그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말씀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부활의 놀라운 새 역사가 그들의 눈앞에 펼쳐졌는데 지금 깨닫지 못하고 근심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정말 기뻐해야 될 때에 울고 있었던 그들을 향해 천사들은 반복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누가복음 24장 7절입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지금 말씀 속에는 언제 살아나신다고요? 제3일에. 여러분, 3일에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우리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첫째 날 살아날지 둘째 날 살아날지 그리고 안 살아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3일에 살아난다고 하면 그냥 우리는 믿어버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니까. 말씀은 1.1획도 틀려본 적이 없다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왜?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틀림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3일에 살아난다고 그러면 살아난다고 안 살아난다 그걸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믿어버리는 겁니다. 내가 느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되어지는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되기 때문에 말씀이 가리키는 그 방향에 우리는 시선을 집중해야 됩니다. TV 보시면서 항상 하는 말이 채널 뭐하라고 그래요? 고정. 딴 데 돌리지 말고 여기만 보라는 거 늘 보셨지만, 우리의 시선 고정은 어디도? 우리의 시선 고정은 어디로? 좀 이렇게 응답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박자가 안 맞네요. 제가 우리의 시선 고정하면 여러분은 말씀으로 딱 이렇게 해줘야 되나? 우리의 시선 고정! 우리의 시선 고정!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시선을 고정하고 거기에 붙들어 매야 우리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잊고서는 절대로 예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24장 8절 누가복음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뭐하고? 기억하고. 여자들은 8절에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으로 돌아가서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렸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기억하게 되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만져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느낌이 아니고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꾸 내가 겪어온 경험, 내가 체험해 본 것, 이런 것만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보지 않고 내가 경험하지 않은 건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천만의 말씀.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어젯밤 꿈을 꾸었는데 그저께 꿈을 꾸었는데 다 개꿈으로 쳐야 돼요. 이 세상의 모든 꿈은 믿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계시도 믿을 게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이 말씀 속에 모든 걸 다 넣어두신 거예요. 사실 여러분이 꾼 꿈 생각하기로 하면 이 세상에 60억이 넘는 그 꿈을 다 기록해야 돼요. 그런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미 이런 걸 다 아시고 이 말씀 속에 모든 걸 다 넣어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꿈 꾼 거, 내가 계시받는 거, 언제 뭐 이런 거 다 허망한 걸로, 잘못된 걸로 다 돌리고 오직 말씀만 기억해야 우리 삶이 제대로 되어진다 이 말씀이죠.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보면 다 앞에 보이니까 보고 운전하는데 비행기는 어떻게 운전합니까? 날씨가 좋으면 다 보이니까. 제가 남태평양 비행기 타고 갈 때에 날씨가 좋을 때는 막 얼마나 광경이 멋있는지 창문에 대고 제가 속사포 쏘듯이 카메라 가지고, 제가 사진도 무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구름 사진, 바다 사진. 근데 어떤 때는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면서 한 치 앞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비행기 조종사들이 뭘 보고 운전합니까? 뭘 보고 비행합니까? 계기판을 봐야 되는 거죠. 비행기를 조종하는 분들은 자기 경험, 자기 체험 가지고 했다가는 큰 코 닥칩니다. 150명, 200명, 300명 그 비행기 탄 사람 다 죽습니다. 비행기 조종사들에게 훈련시키는 교관들이 반드시 2번, 3번, 10번, 100번 강조하는 게 너의 체험을 믿지 마라. 너의 비행 과거를, 경력을 믿지 마라. 반드시 계기판을 보아라. 계기판을 의지해라. 그 계기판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치 앞도 안 보이는데 지난번에 했더니 이렇게 해볼까? 다 죽습니다. 뭘 봐야 된다고요? 계기판. 오늘 우리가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이 캄캄한 안개 같은 이 세상 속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믿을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 암흑기에도 말씀을 붙들고 있었기에 지금까지 흔들리지 않는 선배로서의 신앙의 믿음의 삶을 살아왔다는 걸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비가 쏟아져 가지고 급류가 막 크게 흐르는데 위에서부터 산속에서 쓰러진 엄청난 통나무가 막 쓸려 밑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사람이 포크레인으로도 듣기 힘들 그 큰 나무가 물결에 막 쓸려 내려오는데 저 아래 물 속에 요따만한 피레미 한 마리는 내려오지 않고 거꾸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어마어마한 통나무는 죽은 나무고 요만한 피레미는 살아있기에 거꾸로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살아계시기에 오늘 우리의 모든 죽은 자의 삶을 산 자의 삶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 엄청난 능력의 주님이 오늘 우리의 부활의 주님이 되는 것은 바로 살아 역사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신광두레교회를 멋지게 부활의 소망으로 이끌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씀으로 만날 수 있는 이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과거가 아닌 오늘 현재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기쁨으로 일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